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하게 복잡한 데서 일하고 있는 저희지만은 편히 쉴 수 있는, 안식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시고 안식할 수 있는 처소도 주심을 감사하며 또 깊은 잠에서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시기도 하며 다시 맑은 정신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아침 안개와도 같고 하루살이와도 같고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새벽을 바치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게으른 자를 부지런하게도 하시고 어리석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게도 의심이 많은 저희들에게 이만큼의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믿음, 충성을 다할 수 있는 믿음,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대로 산을 옮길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무리 어렵고 답답한 사정이 온다 하더라도 다 물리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선하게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가까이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듣는 대로 조용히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한 저희들은 절대적 믿음으로 절대적 은사로 받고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이해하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도 교회된 사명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속한 여러 기관들이 진심으로 거룩하고 충성되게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주를 섬길 때 주만을 섬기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상급과 주께서 주시는 칭찬만을 기뻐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다가 사람에게 신경을 쓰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사람의 비난이나 또한 여러 가지 어려운 말들 조용히 소화할 수 있고 믿음으로 다 극복할 수 있는 승리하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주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며 주님만 사랑하며 그리고 주의 사랑을 받는 주의 백성이 되고 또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소망의 식구들, 그 가정들, 그리고 귀한 자들 하나하나 돌보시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어지는 귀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된 것처럼 또한 지난날에 좀 더 선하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남은 생활을 재촉하여 주님의 때로 살려고 애쓰는 것 같이 우리의 자녀들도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고 한평생 잠시도 곁길로 행하지 않고 주님을 섬기는 주의 일꾼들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내려오신 아버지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과 은사를 더해 주소서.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조금도 빈약함이 없고 의심함이 없고 허약해지는 일이 없고 충만한 가운데 넉넉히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에 복을 주시고 이 민족에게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앞에 있는 대선을 주님께서 주장하시옵소서. 인간들은 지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기 나름대로 정치적인 수완을 다하며 지혜를 다하는 줄 압니다마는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그 결과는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하신 대로 이 민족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를 지명해 세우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하시고 악한 사람들의 역사나 괴책이 여기에 작용하지 못하게 주님께서 막아주소서. 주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이번 선거를 통해 나타나 주시옵소서. 온 국민이 허탄한 생각에서 버리게 하시고 미련한 어리석음을 따라하지 않게 하옵소서. 원하옵는 것은 작은 이득을 위하여 큰 것을 잃어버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조용히 순종하는 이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저 흑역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가난과 고통과 억압에서 건져주시길 바라며 특별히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그 간절한 기도를 이제 들어주시옵소서. 인간 이하에 대접받고 있는 온 국민 저 이천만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조속히 철의 장막을 거두어 주시옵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일들 능히 잘 감당할 수 있고 또 지속할 수 있게 항상 뜨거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크고 놀라운 능력을 더해 주셔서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공부하는 자녀들, 그리고 시험을 치르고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린 수험생들이나 모두에게 믿음과 건강과 그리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충성됨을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성장하며 주 안에서 귀한 그릇으로 쓰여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병중에 있는 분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들이 많습니다. 늘 위로하시고 주의 큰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이날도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 그곳에 주님 함께 계시고, 주의 이름으로 사귈 때에 그 사이에도 주의 사랑이 나타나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섬길 때 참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생활을 주께 맡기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어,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로부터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로부터 십 절까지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로 십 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게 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주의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에 누가 밭이나 양을 치는 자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저더러 곧 와 앉으라 먹을 자가 있느냐. 도리어 저더러 내 먹을 것을 예비하고 띠를 띠고 나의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사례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어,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며 또 예수님과 사귀며 예수님의 행하시는 모든 역사를 보면서 마음에 여러 가지 의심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쉽게 감히 예수님께 물어보지도 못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예를 들면 예수님께 그들은 말합니다. 구원 얻을 자가 적으니 이런 질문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는 것이 너무 어, 참 실천하기 어려운 높은 차원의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주의 뜻을 깨달아가면서 그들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구원 얻을 자가 적습니까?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고요. 오늘 본문에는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믿음을 더하소서. 여기서 왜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말씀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어제 아침에 우리가 본 말씀으로 돌아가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을 용서하라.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하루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는 큰 의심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단 말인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그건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이 하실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안 된다. 이건 너무너무 높은, 차원이 높은 말씀이다. 그런 거로 실천할 수가 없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것이 가능하고 우리는 가능하지 못하다 하다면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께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위대한 믿음이 있어요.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믿음의 관계가 충실해질 때 사람과의 관계는 아주 쉽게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근심이나 걱정이나 이웃에 대한 거나 뭐 어쩌고 이 뭐 복잡한 문제가 복잡하게 생각이 됩니까? 그리고 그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습니까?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정립하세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분명히 하세요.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이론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수직적 관계가 온전해지면 수평적 관계는 자연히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이 인간과의 관계, 이 수평적 관계가, 이 수평적 관계에 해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수직적 관계가 풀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로 이, 이 수평적 관계가 복잡해지거든. 가정이다, 직장이다, 뭐다, 뭐다, 뭐다 복잡해지거든. 이제 우리는 그 문제를 그렇게 풀어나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오늘 본문대로 믿음을 더하소서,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하게 해주세요. 그것이 크게 극대화되면서 완전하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정립이 되면, 다시 말하면 바른 관계에 서게 되면 나머지 수평적 관계는 다 풀어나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것은 아주 썩 잘된 질문이요, 깊은 차원에서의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을 더하소서. 하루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래도 그것이 가능할 수 있다면 그것은 믿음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믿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믿음 없는 저희들은 못합니다. 그래서 묻는 겁니다. 믿음을 더해 주세요. 이건 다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앞에 놓고 지금 기도하는 겁니다. 믿음을 더하소서. 예수님께서 다시 다시 한 번 더 확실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만일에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그렇다면 산을 옮길 수 있을 것이다. 이 세상의 일, 산과 같이 움직이지 않는 것, 영영 흔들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문제도 산이 바다에 빠지는 것 같이 해결될 것이다. 여러분, 산이 바다에 빠진다 하면은 아, 그게 어디 그런 일이 있단 말인가? 산 그냥 영원한 거 아니겠는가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더만요. 이, 이 지구라고 하는 것이요, 그야말로 있던 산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없던 섬이 생기기도 하고요. 이 지진과 함께 이 대변화가 이루어질 때 보면은 뭐 그죠? 이 지구라고 하는 것이 막 종이장처럼 벌컥벌컥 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또 지질적으로 보아도 이 대륙이 이동하고 있고 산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믿음이 있으면 산이라도 옮겨서 바다에 빠지는 그런 능력도 볼 것이고 그런 능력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믿음의 위대함을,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도와서서, 그래, 이제 너희들이 뭘 좀 아는 것 같구나. 믿음이 제일이다. 믿으면 되느니라. 믿음만 확실하면 되느니라. 믿음이 뭡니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믿음을 right relationship with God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믿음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예요. 예.
그 뭐라고 설명할 거 없어요. 뭐 이러면 된다 저러면 믿습니다 뭐 그런 주관적인 의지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듣는 대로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받아들이는 대로 순종할 수 있고 또 순종하고 보면은 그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서 희한한 일도 이루어질 수 있어요. 원수도 사랑할 수 있고 그야말로 산을 옮기는 그런 기적도 있는 것이에요. 이 믿음이 생기면 병도 나을 수 있고 원수와 더불어 화해할 수도 있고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아주 중요한 것이 그야말로 근본이고 원초적인 것이올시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그런 믿음을 더소서 하는 사람에게 믿음이 더 할 수 있는, 믿음이 강해질 수 있고 믿음이 더 위대해질 수 있는 그러한 비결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 차원이 높아서 가끔 보면은 동문서답하는 것 같이 들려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 속에 정확한 해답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세요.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왜 흔들리는 겁니까? 그 모처럼 가졌던 귀한 믿음이 왜 흔들리느냐? 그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흔들리고 있은 거예요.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믿음이 흔들리니까 세상 일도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시는 말씀은 너무나 생생하고요. 그냥 그 현실감이 넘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과 주인의 관계로 말씀하셨습니다. 종은 종이고 주인은 주인입니다. 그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종은 어디까지나 주인의 소유물이며 주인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종이 어떤 대접을 받냐? 그 생각, 상상도 하지 못합니다. 이런 대접을 받으나 저런 대접 받으나 상관이 없습니다. 종은 종이니까요. 그런데 종이 자기가 대접받는 일에 대해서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 하나 있습니다. 주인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신경을 써도 됩니다. 주인이 이래라 저래라 할 때 그거 왜 이래라 합니까? 왜 저래라고 합니까? 가라 오라 하면 왜 가라고 합니까? 왜 오라고 합니까? 그거 신경 쓰면 안 돼요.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면 되는 거예요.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건 왜 물어봐? 안 그렇습니까? 그거 물을 필요가 없는 거야. 가라 하면 가면 되네요. 그게 종이에요. 종에는 선택권이 없어요.
또 하나 있어요. 종은 결과에 대해서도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럼 왜 물어봐요? 하라면 하라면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은 내 책임이요. 주인의 책임이라는 말이다. 가라면 갔으면 되는 거예요. 그 가서 어떻게 되느냐는 묻지 마세요. 그것이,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살면 믿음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해요. 가라면 왜 가느냐고 물어봐요. 그게 문제가 돼요. 또 하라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건 왜 물어봐요? 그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그건 주인이 하시는 일이에요. 제가 가끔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목사님께 엄청난 대학을 지금 세우려고 하시는데 아 그거 될까요? 그래요. 그건 왜 물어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만 생각하면 돼요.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제가 저 연변에 과학기술대학을 세울 때 참 우리 제가 곱게 생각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당회, 또 우리 교회를 다 그저 믿음으로 잘 따라주어서 감사하고요. 저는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은 저를 믿었어요. 그거 할 때요, 아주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뭐 쓸데없는 일 한다, 뭐 그거 될 것도 되지도 않을 건데 그게 공, 학 지어가지고 그냥 공산당들한테 다 빼앗기고 말 것이다. 이거 완전히 헛된 일 한다. 뭐 얼마나 말이 많은지요. 또 심지어는 속았다. 뭐 완전히 사기당한 것이다. 사기당하다 보면 나도 사기꾼 되는 거지. 뭐 복잡해요. 그래도 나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여기까지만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학교 지은 다음에 껴서 공산당 학교가 돼도 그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나는 상관할 거 없습니다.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했어요. 처음에 사실 막막했습니다. 그 공동묘지 <laughs> 그 무덤이 이렇게 다 있는데 그, 그 자리에 그걸 이 자리에 달라고 해서 허락을 받을 때 막막했습니다만은 지금 가보시는 분들 다 보고 야, 이거 굉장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고 지금도 놀랍니다만은 기적입니다. 기적이요. 그간에 제가 얼마나 비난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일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오늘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 결과를 말하지 마세요. 종은 건방지게 주인을 비판하면 안 돼요.
왜 가랍니까? 왜 오랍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저 맡기신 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대로 해야 할 일을 할 뿐이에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 보니까 종이 박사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온 다음에 주인이 또 자, 수고했다. 그러니까 여기 앉아 먹어라. 내가 시중할게. 그런 주인이 있느냐는 거죠. 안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대단히 잘못된 것 같이 보여요. 주인은 오히려 하루 종일 일하 종을 앞에 놓고 음식 차려라, 시종 들으라, 수종 들고 우리 다 먹고 난 다음에 먹어라. 아, 이거 좀 기분 나쁜 일이에요. 인권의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오늘 본문에 이로 들면은. 그러나 주인의 할 일은 주인이요. 내가 할 일은 내 거예요. 주인은 대접을 받는 분이에요. 섬김을 받는 분이고 나는 섬기는 자예요. 섬기는 것으로 끝이에요. 주인이 오늘 하루 종일 빈둥거리고 놀다가 밖에 돌아온 사람에게 뭐 음식까지 또 차리라고 하십니까? 주인이 놀든 말든 졸든 자든 그건 주인의 일이요. 왜 제가 간섭을 하는 거예요? 너는 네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들었습니다. 어느 날 우리 장로님 그 회사에서 좀 바쁜 일이 있어서 너무너무 바빠지고 밤 열한 시까지 아, 그 저녁도 못 먹고 잠을 좀 보았답니다. 아주 머리 아픈 일을 처리하느라고 혼자서 고민을 하면서 이 문제를 하고 밤 겨울에 추운 때인데 그 다음에 내려왔대요. 내려와서 저, 저, 저 차를 저 운전기사를 불러서 가자 이렇게 탔어요. 아, 가는데 운전기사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니 이렇게 열한 시에 가려고 할 거든 참 처음부터 열한 시에 간다고 했으면 자기도 가서 저녁이라도 먹고 왔을 텐데 저 언제 간다는 말도 안 하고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밖에 기다리고 엔진을 걸어놓고 추울까 기다리는데 열한 시까지 있게 하고 사장님이 내려오니까 아, 이게 운전기사가 화가 나가지고 그 속에 그렇게 말거든요. 이렇게 줄 알았으면 좀 진작 그렇게 말해줘. 그동안에 어디서 가서 놀다 오든지 할 거든. 아니 이게 열한 시, 다섯 시부터 기다리는 거를 열한 시까지 조마조마하게 엔진을 켰다 껐다 하면서 기다리더니 얼마나 화가 나갔어요. 밥 먹으러 갈 수도 없고 안 먹을 수도 없고 밥도 못 먹고. 아, 그럼 화가 잔뜩 나가지고 운전을 하는데 지구자꾸 그냥 막 몰더래요. 이러다간 시원치 않은 사람하고 동반자 살겠더래요. 보니까 아, 저놈 죽으면 나도 죽잖아요. 그냥 운전을 이 모양을 하는데 이, 아이고 큰일 났구나 이거. 그래서 차 세워 그랬답니다. 차 세워 그러니까 아니, 왜요? 그래. 서라면 서. 그래서 세웠답니다. 길가에다가. 세워놓고 너 왜 화가 났냐? 이 말을 못하죠. 아, 말 좀 해봐. 그러니까 이제 불평을 하는 거예요. 아, 그 퇴근 나 언제 한다 말씀해 주셔야지. 아, 그것도 안. 그래서 운전 저 사장님 말하기를 나도 몇 시에 갈 줄 몰랐다. 그저 빨리 일 처리하고 가겠다 생각하고 아직도 저녁도 못 먹었고 나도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다. 이렇게 일을 했는데 너 밖에 앉아가지고 졸도 안, 그저 어, 졸고 한 것뿐인데 뭐 이렇게 불평이 많으냐? 알았냐? 나도 저녁을 못 먹었어. 그런데 내가 한 일은 내가 하는 일이고 너는 가자면 가고 오라면 오면 되지. 뭐 이렇게 불평이 많으냐? 그리고 한마디 더 했답니다. 하도 그래서 설교를 했답니다. 나 고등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했고 너는 놀았고 나는 서울대학 들어갈 때 너는 대학 못 들어가서 이러저러 해가지고 내가 고학도 하고 고생을 했지만 지금 난 뒷자리에 앉았고 너는 빈둥거리고 놀았기 때문에 앞자리에 앉아서 운전을 하고 있는 기야. 그래, 불만 있냐? 했더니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버릇을 고쳐놨다 그래요. 여러분, 일하는 사람은 내가 할 일만 하면 돼요. 주인이 하루 종일 뭘 했는지 묻지 마세요. 알려고 하지 마세요. 종은 종의 일을 하면 돼요. 그러면 믿음이 자랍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모처럼 가졌던 믿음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믿음이 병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에서 떠나서 사람의 관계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 내게 돌아오는 이득에 대해서 신경을 썼어요. 이 일을 함으로 내게 들어오는 소득이 뭐냐는 거죠. 그것이 문제예요. 주인이 어떻게 하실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할 일만 내가 한대요. 오늘 할 일만 오늘 하면 믿음이 자라요. 그런데 쓸데없이 먼 훗날까지 미리 생각을 해요. 자기가 그때까지 살 것도 아닌데.
모든 일을 다 할 수도 없고 다 하지도 못하면서 쓸데없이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오늘 주인 말씀 보니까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사례하겠느냐? 사례받지도 마세요. 사례받을 생각도 마세요. 그래야 믿음이 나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명한 대로 했다고 사례받겠느냐? 주인은 종에게 사례를 사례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종이 된 신세로서 종이 된 주제에 말이에요. 사례받기를 원해요. 뭐 칭찬받기를 원해요. 언제 그렇게 칭찬을 좋아했어요? 언제 그렇게 칭찬을 위해서 일했던가요? 그게 바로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병드는 이유입니다. 사례를 바라지 마세요. 사례받으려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나는 여기 보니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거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직도 주인이 저를 믿고 일을 시켜주시니 감사할 뿐입니다. 그 마음으로 충성을 기울이면 아무 시험이 없습니다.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더욱더 믿음은 높이 높이 튼튼하게 자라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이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